아버지의 유언장이 오늘 공개됩니다. 긴 회의실, 커튼이 절반쯤 닫힌 채로 햇살이 묘하게 비스듬히 비치고 있었다. 탁자 위에는 흰 봉투 하나, 유언장이라는 검은 글씨가 조용히 눌러 앉아 있었다. 자녀들은 모두 자리에 앉아 있었다. 장남은 고개를 숙이고 차남은 두 손을 깍지 낀 채 의자 끝에 걸터 앉았다. 막내딸은 눈가가 이미 젖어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쥐어져 있었다. 바다 앞에서 미소 짓던 아버지의 모습이었다. 변호사가 천천히 봉투를 들었다. 고 박영수님의 유언장을 낭독하겠습니다. 서류가 바스락이며 펼쳐졌다. 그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바뀌었다.
나는 내가 세상을 떠난 뒤 삼십 년 동안 나를 기억하고 나를 잊지 않는 자에게 모든 재산을 상속한다. 단 한 해라도 제사를 잊는다면 그 권리는 사라진다.
그러나 그 말은 칼처럼 가족의 마음을 갈랐다. 장남은 고개를 들지 못했다. 그는 떠올렸다. 팔순잔치 날 아버지가 호텔 로비에서 혼자 앉아있던 모습을. 누군가 흐느끼기 시작했다. 그 소리는 곧 퍼졌다. 누군가는 주먹으로 탁자를 쳤고 누군가는 아버지라며 울부짖었다. 그러나 그 울음에는 슬픔보다 뒤늦은 깨달음이 섞여 있었다. 그들은 이제야 알았다. 아버지가 그토록 외로웠음을. 그날 로비의 의자에서 밤을 새우며 기다렸던 이유를. 그 말없는 기다림이 얼마나 깊은 사랑이었는지를. 막내딸은 입술을 떨며 유언장을 바라봤다. 종이 위에 글자들이 흐려졌다. 눈물이 떨어져 잉크가 번졌다. 그녀의 속삭임이 방 안에 울렸다. 그날 당신이 혼자였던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마음을 잃고 있었던 거였어요. 누군가는 그날 이후 처음으로 서로의 손을 잡았다. 그동안 상속을 두고 싸웠던 가족이 한순간에 침묵 속에서 하나가 되었다. 그들은 아버지의 유언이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느꼈다. 그것은 기억을 되돌리라는 마지막 유언이었다. 그날 밤 회의실을 나서며 막내딸은 창밖을 보았다. 노을이 물들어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다. 아버지, 이번엔 저희가 기다릴게요. 밖에는 가을바람이 불었다. 그 바람이 마치 아버지의 손길처럼 그녀의 머리카락을 스쳤다. 그리고 멀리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했다.
그녀는 눈을 감았다. 그 목소리가 따뜻했다. 바람 속엔 오래된 향냄새가 스며 있었다. 그 향은 제삿날마다 피워지던 향불의 냄새였다. 그날 유언장은 끝났지만 이야기는 시작되었다. 그들은 그날을 잊지 않기로 했다. 그날이야말로 진짜 제사. 아버지의 마음이 되살아난 첫날이었다. 아버지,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왜 굳이 밖으로 나가세요? 그날 막내딸의 그 한마디가 여름 햇살보다 더 따갑게 가슴을 찔렀다. 제주의 초여름은 유난히 강렬했다. 하늘은 눈이 시리게 파랗고 바람은 뜨거운 모래 냄새를 실어 나르고 있었다. 팔순을 맞은 박영수는 한때 사업으로 세상을 주름잡던 사람이었다. 사람들은 그를 박 회장님이라 불렀다. 하지만 그날만큼은 그 어떤 호칭도 의미가 없었다. 그는 그저 늙고 아내를 잃고 자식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품은 한 노인이었다. 삼 년 전 평생의 반려자가 먼저 세상을 떠났다. 그날 이후 그의 삶은 조용히 기울어갔다. 집안은 넓었고 식탁은 늘 한 사람분의 밥이 남았다. 자녀들은 제각기 성공했다. 대기업 부장, 병원 원장, 해외 교포. 그들은 아버지를 사랑했다. 하지만 돌봄이 아닌 의무로만 기억했다. 그래서였다. 팔순 잔치를 위해 제주도 여행을 제안했을 때 그는 마치 다시 가족이 된 것 같아 기뻤다. 공항에서 내리던 순간 그는 하늘을 바라보며 혼잣말했다. 여보, 당신이 없으니 이 풍경이 허전하구먼. 그의 속삭임을 아무도 듣지 못했다. 자녀들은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호텔 예약을 확인하고 있었다. 호텔에 도착한 후 자녀들은 아버지를 위해 최고급 스위트를 준비했다. 그러나 그것은 정성이 아니라 체면이었다. 아버지, 더우니까 밖에는 나가지 마세요. 여기 계세요. 우리 잠깐 나갔다 올게요. 그 한마디에 그는 머뭇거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시간이 흘러 객실 안은 숨막힐 만큼 조용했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다 답답한 마음에 문을 열고 나섰다. 제주의 바람은 따가웠지만 자유로웠다. 그는 잠시만 걸을 생각이었다. 그러나 로비에 도착한 순간 깨달았다. 손에 쥔 지갑은 있었지만 방키가 없었다. 그는 프런트에 가서 직원에게 조심스레 말했다. 내 방키를 두고 나왔는데 애들 방 번호를 몰라요. 직원은 당황했다. 신분 확인을 위해 가족 동행이 필요하다고 했다. 그래서 그는 기다렸다.
오전 십일 시, 점심시간이 지나고 오후 삼 시가 되었다. 호텔 로비 한켠 커다란 화분 옆에서 그는 앉아 있었다. 가방을 무릎 위에 올려두고 자녀들이 돌아오길 기다렸다. 손에는 아내가 생전에 써주던 손수건이 쥐어져 있었다. 그는 그것을 펴며 중얼거렸다. 시간은 느리게 흘렀다. 해가 저물 무렵 가족들이 돌아왔다. 그의 얼굴을 본 순간 막내딸이 말했다. 아버지, 왜 거기 계세요? 호텔방에서 쉬시지, 더운데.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그 순간 마음속에서 무언가 무너졌다. 내가 이들에게 무엇이었나, 돈인가, 책임인가, 아니면 그저 부담인가. 그날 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잔치 준비를 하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그러나 그의 눈은 먼 곳을 보고 있었다. 새벽 무렵 그는 유언장을 꺼냈다. 며칠 전 미리 써두었던 종이었다. 내가 죽으면 가진 재산은 모두 자녀들에게 가지 않는다. 단 내 제사를 삼십 년간 한 해도 빠짐없이 올린다면 그때 상속한다. 그 문장을 쓰며 그는 담담했다. 벌로 준 것이 아니었다. 단지 사랑을 가르치고 싶었다. 내가 떠난 뒤에라도 서로의 얼굴을 잊지 않길 바란다. 그는 유언장을 봉투에 넣고 아내의 사진 옆에 올려두었다. 그리고는 조용히 불을 끄고 누웠다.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커튼을 흔들었다. 그의 숨소리가 점점 잦아들었다. 그렇게 한 남자의 여름이 끝났다. 그 말이 법정 서류처럼 묵직하게 방안을 가로질렀다. 유언장이 낭독된 지 사흘째 되는 날 가족들은 여전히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팔순잔치가 끝나고 곧 이어진 장례식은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감정이 뒤섞여 있었다. 애도, 후회, 분노, 그리고 죄책감. 그 어느 것도 한마디로 설명할 수 없었다. 변호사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었다. 고 박영수 회장님께서 남기신 유언에 따라 재산 상속은 즉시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단 후손이 삼십 년간 제사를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올린 경우 그때 상속이 확정됩니다.
그 말이 끝나자 방 안은 고요해졌다. 막내딸의 눈이 붉게 달아올랐다. 삼십 년이라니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변호사는 짧게 한숨을 내쉬었다. 아버님께서는 그 시간이 지나야 진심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아무도 입을 열지 못했다. 그저 벽에 걸린 아버지의 영정만이 고요히 그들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미소 짓고 있는 사진 속 얼굴이 마치 이제야 알겠느냐 묻는 듯했다. 그날 밤 자녀들은 호텔 객실에 모였다. 조명은 희미했고 테이블 위에는 남은 과일 접시가 있었다. 첫째는 입을 굳게 다문 채 유언장을 다시 읽었다. 그는 사업가였다. 돈의 흐름과 계약의 문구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이해할 수 없었다. 유산을 걸어놓고 제사를 지내라니 이건 감정적인 복수야. 둘째는 고개를 떨구었다. 바깥에서는 파도 소리가 들려왔다. 제주의 밤은 고요했고 창밖의 달빛이 유리창에 번졌다. 그때 막내딸이 울먹이며 말했다. 아버지 마지막 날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그러게 뭐하러 나오셨어요? 그 말이 계속 귀에 맴돌아요. 그날 아버지 얼굴에 정말 상처받은 표정이었어요. 그녀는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둘째 아들이 천천히 다가가 그녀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우리 모두 그랬어. 바쁘단 이유로, 피곤하단 이유로 아버지를 사람으로 보지 않았던 거야. 그냥 아버지라는 역할로만. 그 말은 무겁게 공기를 눌렀다. 잠시 침묵이 흐르고 맏아들이 입을 열었다. 좋아. 삼십 년이면 삼십 년이지. 그게 아버지가 원하신 거라면 우리가 지켜야지. 하지만 그의 말에는 확신이 없었다. 그는 이미 계산하고 있었다. 삼십 년 뒤라면 자신은 팔십이 넘을 것이다. 그때까지 형제들이 함께 제사를 올릴 수 있을까? 서로의 삶이 바쁘게 흩어지면 결국 그 약속은 사라질지도 모른다. 며칠 뒤 장례는 마무리되었다. 모든 절차가 끝난 뒤에도 가족은 그 자리를 쉽게 떠나지 못했다. 빈 영정 앞에서 첫째가 향을 피웠다. 연기가 천천히 피어오르며 천장으로 사라졌다. 그는 조용히 속삭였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이제야 마음을 읽은 것 같습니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그 옆에 둘째가 서 있었다.
그는 평생 아버지의 그림자에 눌려 살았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림자가 아닌 기억으로 아버지를 느꼈다. 시간이 흘러 가족은 서울로 돌아왔다. 각자의 일상은 다시 시작되었다. 그러나 예전과는 달랐다. 첫째는 매일 새벽에 아버지의 사진을 보며 잠시 묵념했고, 둘째는 가족 단체 채팅방에 오늘은 아버지 기일입니다라는 글을 남겼다. 막내딸은 그날의 제주를 떠올리며 일기를 썼다. 그들의 마음에는 같은 문장이 새겨져 있었다. 사람은 떠나도 깨달음은 남는다. 하지만 세월은 잔인하게 흘렀다. 첫 해의 제사는 온 가족이 모여 정성껏 지냈다. 두 번째 해엔 절반만 모였다. 세 번째 해엔 지방과 일정 탓에 온라인으로 대신했다. 그러나 그들은 아직 그 약속을 완전히 잊지는 않았다. 그때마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귓가에 울렸다. 사람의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남는다. 그 말이 그들의 마음을 붙잡았다. 그래서 다시 모였다. 제주의 하늘 아래 첫 해처럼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향을 피웠다. 그리고 그제야 깨달았다. 유언은 재산을 묻기 위한 장치가 아니라 사랑을 되살리기 위한 마지막 가르침이었다. 올해도 모일 수 있을까? 그 질문이 마치 세월의 무게처럼 오래된 달력 위에 내려앉았다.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지 열한 해째 되는 봄. 가족은 여전히 제사를 지냈다. 처음에는 울음이 많았지만 이제는 말수가 줄었다. 시간은 모든 감정을 옅게 만들었고 제사는 의식이 아닌 의무로 변해갔다. 첫째는 여전히 서울 강남의 사무실에서 바쁘게 살았다. 둘째는 지방병원을 운영하며 환자들을 돌봤고 막내딸은 해외에서 귀국하지 못한 해가 많았다. 하지만 그들은 약속을 어기지 않기 위해 최소한의 연결을 유지했다. 매년 음력 날짜가 돌아오면 영상 통화를 켜고 향을 피웠다. 화면 속 얼굴들은 주름이 깊어졌고 목소리는 낮아졌지만 여전히 그날의 제주를 기억하고 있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작은 균열이 생겼다. 누군가는 바빴고 누군가는 아팠다. 누군가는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느냐고 말했다. 하지만 그때마다 막내딸의 목소리가 가족을 붙잡았다.
아버지와의 약속이에요. 삼십 년이요. 아직 스무 해도 안 됐어요. 그녀의 말에 모두는 잠시 침묵했다. 그 약속은 무겁고 길었다. 그러나 그 길이 있었기에 그들은 여전히 가족이었다. 십오 년째 되는 해 첫째의 아내가 세상을 떠났다. 그날 그는 아버지의 사진 앞에서 울었다. 아버지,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당신이 왜 그 약속을 남기셨는지요. 사람은 사랑할 때보다 잃을 때 더 깊이 배웁니다. 그는 새벽마다 향을 피우고 유언장을 꺼내어 읽었다. 사랑은 매해의 제사처럼 꾸준해야 한다. 그 문장은 그에게 삶의 이정표가 되었다. 스무 해가 지나자 가족은 흩어졌다. 둘째는 병으로 누웠고 막내는 외국에서 사업을 하느라 몇 년을 빠뜨렸다. 하지만 그럼에도 첫째는 제사를 멈추지 않았다. 그는 작은 제단을 차리고 홀로 술잔을 올렸다. 그의 집 안에는 아직도 아버지의 사진이 걸려 있었다. 그 웃음은 여전했지만 이제는 그 웃음이 그의 마음을 찔렀다. 그는 제사상을 차리며 혼잣말을 했다. 아버지, 삼십 년 그게 참 길군요. 하지만 이 긴 시간이 없었다면 우리는 벌써 남이 되었을 겁니다. 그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그 눈물은 후회가 아니라 감사였다. 사랑을 강제로 이어준 약속. 그 약속이 있었기에 자식들은 서로를 완전히 잃지 않았다. 이십오 년째 첫째는 이제 팔순이 되었다. 그는 자식들에게 말했다. 우리 집 제사는 내 아버지의 뜻이었고 이제는 나의 기도다. 너희도 기억해라. 사람은 죽은 뒤에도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그의 손은 떨렸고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다. 그날의 제사에는 그의 손자들도 처음으로 참여했다. 그들은 처음엔 낯설어했지만 노인의 진심 앞에서 고개를 숙였다. 할아버지, 왜 이렇게 오래 지내요? 보통은 몇 년만 하잖아요. 노인은 미소 지었다. 이건 제사가 아니라 사랑의 약속이란다. 그 말에 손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들의 눈에는 희미한 존경이 스며들었다. 스물아홉 번째 해, 둘째가 세상을 떠났다. 그의 장례식 날, 첫째는 조용히 유언장을 꺼냈다. 삼십 년 동안 제사를 지내면 재산을 상속한다. 이제 그 약속의 끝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었다. 그는 형제의 사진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우린 해냈다. 아버지, 우리가 결국 당신 뜻을 지켰습니다. 그날 밤 그는 혼자서 향을 피웠다.
바람이 불어 촛불이 흔들렸다. 그는 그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아버지가 바란 건 돈이 아니었구나. 이 삼십 년이 우리 가족의 기도였구나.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다. 그러나 그 눈물은 고통이 아니라 평화였다. 그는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그래, 이젠 됐다. 너희는 사랑을 배웠구나. 그날 이후 첫째는 마지막 제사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삼십 년째 되는 해. 그는 가족 모두에게 편지를 썼다. 이번 제사는 마지막입니다. 이제부터는 제사가 아니라 서로를 위한 삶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그 편지는 단순했지만 깊은 울림이 있었다. 그의 손자, 손녀, 그리고 남은 가족들이 모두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약속을 완수했다. 이제 아버지를 보러 갈 시간이구나. 늙은 장남은 떨리는 손으로 마지막 향을 피웠다. 삼십 년의 시간이 흘렀다. 한때 젊었던 자식들은 모두 노인이 되었고 손자와 증손들이 제단 앞을 메웠다. 봄빛이 희미하게 스며드는 오전, 오래된 가옥의 거실 한가운데 흰 상보가 깔렸다. 그 위에는 작은 향로와 한 그릇의 밥, 그리고 조촐한 국화꽃이 놓여 있었다. 그날은 박도연 회장의 서거 삼십 주기, 그리고 유언이 완전히 효력을 발휘하는 날이었다. 변호사는 다시 가족 앞에 앉아 있었다. 머리가 희끗희끗해진 그는 삼십 년 전 그날을 떠올렸다. 그때 어린아이였던 손자들은 이제 중년이 되어 그 자리에 함께했다. 가족은 모두 고개를 숙이고 앉아 있었다. 변호사는 봉투를 조심스레 열었다. 박 회장님의 유언에 따라 오늘부로 상속이 확정됩니다. 그 재산은 가족 공동 명의로 이전되며 사용 목적은 가족의 화합과 교육 지원입니다. 순간 방 안은 조용했다. 돈의 크기가 아니라 그 의미의 깊이에 눌린 침묵이었다. 한동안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다. 장남은 느릿하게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아버지는 결국 이걸 원하셨던 거야. 우리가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절을 하고 서로의 이름을 잊지 않기를 바라셨던 거야. 그의 말에 모두 고개를 끄덕였다. 삼십 년 동안 이어진 제사는 단지 형식이 아니었다. 그 시간 동안 그들은 화해했고 용서했고 무너졌던 관계들이 다시 이어졌다. 시간은 다시 느리게 흘렀다. 가족은 제사를 마친 뒤 아버지의 산소로 향했다. 제주의 푸른 능선 위 그곳은 언제나처럼 고요했다.
바람은 따뜻했고 하늘은 잔잔하게 흐려 있었다. 그들은 묵묵히 절을 했다. 장남이 향을 꽂고 조용히 속삭였다. 아버지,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당신의 뜻을 지켰습니다. 이제 마음 놓으셔도 됩니다. 그 순간 바람이 불어왔다. 국화꽃잎 하나가 하늘로 흩날렸다. 그들은 모두 고개를 들었다. 하늘은 낮지만 맑았다. 그 속에서 누군가의 미소가 보이는 듯했다. 그날 저녁 가족은 제사 뒤풀이로 식탁에 둘러앉았다. 손자와 증손들이 서로 밥을 덜어주고 노인들은 옛 이야기를 꺼냈다. 예전엔 우리가 모이기도 힘들었는데 이젠 매년 기다려지네요. 그래, 제사는 끝났지만 우리가 이어갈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지. 그 순간 아무도 울지 않았다. 대신 모두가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 속에는 삼십 년의 세월이 녹아 있었다. 장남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한 장의 편지를 꺼냈다. 그는 그것을 식탁 위에 올려두고 말했다. 이건 아버지가 마지막에 남기신 글이에요. 편지에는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다. 사랑하는 내 자식들아, 나는 너희에게 재산을 남기려 한 것이 아니다. 나는 함께라는 시간을 남기려 했다. 세상은 흩어지지만 마음은 이어진다. 내 재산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그 글을 읽는 순간 모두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하지만 이번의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감사였다. 밤이 깊어가고 가족은 하나둘 자리를 떠났다. 모두가 돌아간 뒤 장남은 홀로 제단 앞에 섰다. 촛불이 아직 희미하게 타고 있었다. 그는 아버지의 사진을 바라보며 말했다. 아버지, 삼십 년 동안 당신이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이제 저도 당신 곁으로 갈 날이 머지 않았겠지요. 그때는 제가 향을 피워드릴 차례겠죠. 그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그의 얼굴엔 평온한 미소가 번졌다. 그리고 바람이 불었다. 촛불이 조용히 흔들리며 마지막 불빛을 남겼다. 그 빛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 빛은 가족의 마음속에 남았다. 그날 이후 그 가족은 매년 한 번씩 모였다. 이제 그것은 제사가 아니라 기억의 날이었다. 아이들이 자라고 세상이 변해도 그들은 한자리에 앉아 밥을 나누고 아버지 이야기를 꺼냈다. 사랑은 그렇게 형태를 바꿔 남았다. 유산은 결국 돈이 아니라 함께 보낸 삼십 년의 시간이었다. 그 시간 속에서 가족은 사람이 되었고 아버지는 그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았다.